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한번 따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 다시 한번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 오, 이상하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지 왜 하나님이 또 나의 하나님이라고 그러나 의아하게 생각할지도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 일본 갔다 와서 더 느낀 게 뭐냐면 하나님 싸움인 거예요. 전 인류는 지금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고 어떤 하나님이 가짜 하나님이냐, 이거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자기 자신의 우상들을 하나님처럼 섬기고 있잖아요. 자기 속에 우상이 있다니까요. 자기 속에 우상이 있어요. 자식이 하나님, 한번 더 우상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다. 예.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면 그게 우상이야. 예수님보다도 자식을 더 사랑하면 자식이 우상입니다. 그 자식이 못 박습니다. 돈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돈이 여러분들 배신하고 떠납니다. 건강이, 미모가 여러분들 우상이 되어버리면 세상에 우상된 사람 많습니다. 미모가, 건강이. 유튜브 들어가 보세요. 막 운동하느라고 막 해변에서 막 이거 벌려놓고 막 하고 있지. 여자들 이거 턱 깎아 떼는 둥 성형을 뭐 백 번? 미쳤다 그랬어요. 미국에서 어떤 학생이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마이클 잭슨처럼 성형 수술해달라고 안 해주니까 자살해버렸어요. 자기가 우상이 돼서 그러는 거예요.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다. 그것이 물질이든 그것이 그 어떤 눈에 보이는 물질계 그 어떤 것 하다못해 자기 신념이라도 자기 신념이라도 신념은 있어야 돼요. 그러나 신념이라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그 우상이요. 한 번 더 따라왔습니다. 겸손으로 허리동일이라. 예, 어떻게 했냐면 예수로, 내가 예수 앞에는, 하나님 앞에는 나 진짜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뭐라 그러지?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지렁이, 지렁이가 하는 건 뭐예요? 흙이나 파먹는 거예요. 오염된 흙이나 파먹고 똥 싸가지고 정화시키는 거예요. 지렁이가 하는 일이 그거거든요. 오염된 흙 파먹고 똥 싸가지고 그거 정화시키는 거거든요. 그 지렁이 똥이 정화되는 거거든요. 체르노빌 지렁이 얼마나 이렇게 크게, 우리나라 지렁이 커봤자 우리 길어봤자 한번 요 정도 되고 이렇게 저 마이크 대처럼 이렇게 가늘잖아요. 체르노빌의 핵에 오염된 지렁이는요 뱀만 합니다.
저기 일본의 뭐 후쿠시마에서 터졌죠? 그 방사능이 물속으로 들어갔잖아요. 고기가요. 야, 그런 고기가 대가리만 사람, 사람 하나를 믿어. 대가리만. 몸뚱아리는 자, 이렇게 빼빼 대가리만 크고 밑에는 쭉 이렇게 이렇게 얇아졌어. 고등어 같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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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굵고 고등어. 핵에 노출돼서 그러는 거예요, 이게. 한번 따라합니다. 죄에 노출되지 않으리라. 여러분, 죄에 노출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핵에 노출된 그런 것들이 그렇게 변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죄에 노출되면 그렇게 변하는 거예요. 기형이 돼버리는 거예요. 예수는 믿는 것 같은데 입에서는 예수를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삶은 개똥구멍보다 더 더러워. 오늘 무슨 얘기하려고 이렇게 얘기하냐면 그리스도인의 성화. 그리스도인의 성화. 거룩, 성화된 사람 없어요. 성화되어 가는 거지. 예수를 믿은 다음에 예수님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뭐라고 고백하세요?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님으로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 오전에 배운 거 말씀해 보세요. 하나님의 의요, 하늘 나라의 법칙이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진리, 진리고 말씀이세요. 이거를 믿었어. 여러분들이 믿, 믿으세요? 안 믿으세요? 믿으세요? 믿으면 다 같이 아멘. 좀 크게 아멘 해봐, 좀 더. 믿으시면 아멘. 그래, 아멘 하시면, 그 다음에 이제 그리스도 이제 성화되는 단계가 있어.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뭐냐면 태어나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중생이라고 그래요. 거듭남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럼 예수를 내 구세, 한번 따로 예수, 내 구주, 내 하나님, 내 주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의요, 하늘나라 법칙이요, 하나님의 진리요, 하나님의 말씀이다. 나는 이걸 믿는다. 죽도록 믿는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믿는다. 예. 그랬으면 이제 거듭난, 거듭난 거예요. 이제 성, 여기, 여기에 누가 역사해야 되냐면 성령께서 감동, 감화로 믿어져. 이게, 이제 이게 믿어지기 시작을 해요. 그럼 믿어지면, 이게 믿어지기 시작을 하면 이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것이 믿어졌잖아요. 예수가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님이시고, 하나님, 예수는 하나님의 의요, 하나님의 나라 법칙이요, 예수는 진리요, 예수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믿었는데 성령이 감동 감화하셨어요. 이거는 외적 역사예요. 성령을 받으라 그래서 내적 역사가 있어요.
외적 역사가 있고 내적 역사가 있는데, 외적 역사는 바깥에서 마치 이렇게 옷을 입듯이 바깥에서 역사하는 거라면, 내적 역사는 내 안에 들어오는 이거 내주 역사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래서 성화인데, 이 다음에 이제 이걸 믿고 나서 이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이거에 대한 말씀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예전에는 바알, 바알과 아니면 이 세상 것들과 불법과 불의와 이렇게 하나가 되어서 친구들과, 친구들과 사귀고, 예전에 우리 어렸을 적에 대보름 되면은 밥 얻으러 다니면서 그, 그 밥 얻어다가 이렇게 비벼 먹기 전에 세상 친구들 뭐 했냐면 고시래 했다고요. 그 지신에게 제사 드리는 거거든요. 고시래 이러면서 밥 떠가지고 이렇게 벌리는 게 있었다고요. 우리 모르고 했죠. 근데 복음을 딱 깨달은 순간에 이건 저주다. 하면 안 된다. 제사 하면 안 된다. 저희 아버님이 그러셨거든요. 제, 제사 하지 마라. 제사는 나, 우, 나, 나, 내 대까지 족하다. 제사를 없애버렸어요. 집안에서. 장손 집안입니다. 제사가 없어져 버렸어요. 그때 어머니 엄청나게 고생하셨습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절을 짓는 분이거든요. 그 며느리가 들어왔는데 예수 믿는다고 또 그러지. 또 그러니 그 아버지는 또 그것도 얼마나 저거 해가지고 또 노인네들 눈치 봐야 되고 그러지. 물론 돌아가실 때는 다 예수 믿고 돌아가셨습니다만 힘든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 말씀하려고 합니다. 예수 믿으면 본질적으로 내가 바뀌어요. 이거는 뭐냐면 본질이 바뀌는 거야. 지금 여러분의 이게 믿어지고 이것이 예수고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님 하나님, 예수는 하나님의 의요 하나님의 법칙이요 하나님의 진리요 하나님의 말씀이요. 이건 뭐냐면 본질의 본질이 바뀌는 거예요. 변질의 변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마귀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 백, 지옥 백성에서 천국 백성으로 이렇게 바뀌는 게 본질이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본질이 바뀐 다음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성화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예수 믿는다 하면서 친구하고 같이 가서 한 잔, 어이 박영미 집사 오늘 기분도 좋은데 한 잔 하지? 같이 가가지고 어? 해가지고 알딸딸하네. 아이고 안 먹다 먹어가지고 그런지 어? 많이 취해. 이러면 전도 되겠어 안 되겠어? 자꾸 예수 믿는다면서 잡짓하고 있어.
대부분 그러죠. 목사인 내가 친구들하고 만나러 가가지고 주님을 좀 모시러 가야지. 술주자. 술을 모시러 가야지. 그래서 주님을 모시러 간다는 게 술을 모시러 간다는 뜻이에요. 이거 천주교에서 그러는 거예요. 천주교에서는 신부한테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양주가 보여, 양주를 보여줘서 주님 모시고 왔습니다. 그런다는 거 아니에요. 가슴에다 양주를 탁 집어넣고 주님 모시고 왔습니다. 이런다는 거 아니에요. 목사가 그 친구들 만나가지고 야, 오래간만에 회포를 한번 풀어야지. 그 뭐 남자들 꼭 술집 가서 먹으면 넥타이 갖다 매고 흔들어대면서 노래 부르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한 명 딱 있어. 그 친구는 술만 먹으면 넥타이 탁 풀고 넥타이를 갖다 매. 머리에다 매고 그 병에다가 꼭 술병에다가 숟가락 젓가락 흔들어가지고 막 흔들면서 춤추는 놈이 있어. 목사가 그랬다 치십시오. 가부식이 망신이지. 예전엔 먹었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안 먹어. 예수 믿기 때문에 우리는 손해보는 것 같아도 그렇게 살아드리는 겁니다. 예수 믿기 때문에. 저거 예수 믿더니 바뀌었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거 예수 믿, 그게 그래서 성화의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물론 예수 믿는 목사나 성도들이 넘어질 수 있어요. 쓰러질 수 있다고요. 화낼 수 있다고요. 내가 한번 충격받은 게 목사님 내가 화를 냈다고요. 그랬더니 그 옆에 목사도 화를 내네 그러더라고요. 그 소리에 내가 잘 박힌 못이 돼서 그 다음부터 화를 냈네. 하나님의 자는 항상 거룩한 삶을 사는 겁니다. 거룩이라는 것이 구별되다는 뜻이에요. 한번 따라합니다. 거룩함은 예수로 구별되었다. 이렇게 사는 거예요. 무엇이 먼저 영혼이 구별되고 영혼이 구별, 다시 속사람이 변화되니까 겉사람이 변화돼 가는 거예요. 겉사람이 있었던 모든 악습들, 겉사람이 가지고 있던 모든 저주들, 겉사람이 가지고 있던 모든 세상의 악, 악한 습관들. 술, 담배는 악한 습관이거든요. 악한 습관이거든요. 예수로 바뀌는 거예요. 욕하고 막 박박거리고 싸우는 거. 자기 의 드러내는 거거든요. 어떤 건. 신앙생활에서 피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성경 한번 찾습니다. 에베소 사 장. 에베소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이십오 절 이십구 절 시작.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도적질하는 자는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돌이켜 빈궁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기를 위하여 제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라. 있죠? 자, 보세요. 그러면 여기 뭐 있어요? 지체가 됨이라. 거짓을 버리래요. 거짓은 거짓을 말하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하는 얘기를 써요. 신천지가 마귀에게 속한 집단인 걸 뭘로 하냐면 속이도록 가르친다는 사실이에요. 거짓말하도록 가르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 마귀에게 속한 거예요. 참된 것을 말, 진리 말하라고 그러잖아요. 예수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진리예요. 그 진리 말하는 거예요. 예수 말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하신 말씀 따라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돼 있어요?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화가 나는 일이 왜 없겠어요? 짜증나는 일 목사라고 왜 없겠어요? 사모라고 왜 없겠어요? 지금 솔직한 얘기로 저하고 사모는 지금 한국이 적응이 안 됩니다. 진짜 여러 가지 적응이 안 돼. 너무 적응이 안 돼. 아주 사명이니까 주여 하고 기도로 지금 버티고 있어요. 이게 진짜 기도로 간신히 버티고 있다고 지금. 기도할 수밖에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마귀로 틈타지 못하게 하래요. 분을 품으면 마귀가 그 밤에 그 밤에 가라지를 뿌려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심령 속에. 비유가 이 비유가 있죠. 아, 주인이요, 우리가 알고 뿌렸는데 가라지가 났나이다 그러는 비유가 있죠. 성경에. 뽑을까요? 뽑지 마라. 밤에 원수들이 가라지를 뿌리게 돼요. 여러분 심령에. 왜냐면 분을 품으면, 악한 것 원수 맺고 있으면, 그래서 주님 잠자기, 잠에, 잠자기 들기 전에, 저는 아직도 잠, 잠들기, 잠들기 전에 사모 손을 붙들고 기도하고 잡니다. 꼭 기도하고 잡니다. 끝없이 기도하고 잡니다. 애들이 어려서부터 애들 있으면 꼭 가가지고 그 방에 가서 두 부부가 가가지고 반드시 기도하고 기도해주고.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빈궁한 자에게 구제해 있기를 원한대요. 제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래요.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마라. 우리 청소년들 빡쳤다부터 시작해가지고 별의별 말을 다 하더라고. 지나가면서 어떤 여자 여학생들 지나가면서 얘기하는 거를 우연치 않게 같이 동행, 우연치 않게 같이 이렇게 따라가면서 들었는데요.
입술은 예, 앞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보니 입술은 예쁘게 바르고 얼굴도 화장해가지고 화장이 잘못해가지고요. 여자, 여자들 화장 잘못하면 밀가루 엎어놓은 것 같거든. 무슨지 알죠? 이거, 이거 화장 잘못해놓으면 마치 그 일본 그 여자, 여자 강신 귀신 나올 때는 그 얼굴처럼 돼버려, 얼굴이 그렇게. 그리고 입술도 빨갛게 그려가지고. 어휴, 그런데 그 입이 내, 내가 보기에는 개쓰레기 똥구녕 같아. 막, 왜냐면 더러운 말을, 그 입, 얼굴은 이쁘게 화장을 했는데 그렇게 더러운 말을 그 하면서 친구들끼리 세네 명이서 아주 낄낄거리면서 아주 남 가십하면 남 욕하면서 막 욕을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개똥구녕이다. 네 입이 있잖아. 이 그러고 왔어요. 들었을 거야. 지나가면서 그래. 에휴, 개똥구녕이다 이년아, 네 입이. 덕을 세우는 일을 하래요. 말이요. 하나님이 너희들 말한 대로 내 입이 내 귀에 네가 말한 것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네게 시행하리니 그랬어요. 성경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말 막 하는 거 아니에요. 그대로 됩니다. 주님이 그대로 시행하시겠다고 그랬어요. 한번 따라하십니다. 믿음에 말하리라. 다시 한번 크게 해보세요. 믿음에 말하리라. 진짜 부탁합니다. 우리 성도들. 우리 아이들에게 난 부정적인 말 해본 적이 없어요. 신발이, 여러분들은 신발 이렇게 자녀, 자, 자식들에게 줘본 적 있어요? 신발이 햇바닥에 열려가지고 떨어졌어. 빨아서 말려서 본드 칠해가 주면 그 다음날 또 떨어져. 또 붙여줘. 또 떨어져. 또 붙여줘. 이걸, 이거를 육 개월 이상 해봤다고 난. 그러면서 하나님이 좋은 거 주시려고 주고 그러는 거야. 우리 아이들은 난 믿음에 말했지. 하, 돌아서서 하나님께를 진짜 가슴을 치며 울며, 하나님 이게 뭡니까? 내가 지금 내가 지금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울지언정 아이들 앞에는 절대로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았어요. 너 왜 그래? 이 소리도 안 했어요. 나는 선교를 선교대로 인정하고 재림은 재림대로 인정했어. 두 아들 각각 틀려요. 자기 한 뱃속으로 나왔는데도 생각이 틀려. 그러니까 그건 그대로 인정해주면 돼. 그 아들은 그대로 인정해주고 이 아들은 이대로 인정해주고. 우리나라 교육에서 부모들이 자녀들 저주하는 게 뭔지 아닙니까? 남은 공부 잘하냐 넌 뭐하고 있니? 남은 백 점 받았대 너는 왜 이, 이, 이 모양 이 꼬라지니? 비교한다고요.
자녀 저주하는 겁니다. 걔는 걔대로 인정해버리면 돼요. 난 여기 우리 글로벌 리더 그대로 인정해. 요한이 요한이대로, 지혜 지혜대로, 은혜 은혜대로, 규리 규리대로 그대로 인정하는 거예요. 때가 되면 하나님이 열어주실 것이고 때가 되면 깨닫게 하실 것이니까 그 시간을 침묵하며 기도하며 기다리는 거지. 넌 왜 이러냐? 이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난 우리 성도들이 전부 다 성령 받기를 원해요. 내주하시는 성령. 외주하는 성령 말고 감동, 그냥 그때 감동해서 이걸로 말고 한 번 반짝하고 끝나는 그 감동 말고 내 안에서 영원토록 나의 주인, 내 안에서 영원토록 나의 능력, 내 안에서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신 그분, 그분이 충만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에서 요즘에 우리들이 신앙생활도 엉망으로 하는 것이 뭐냐면 성령으로 하려고 하지 않아요. 이게 엉망이 되는 겁니다. 죄를 멀리하라고 했는데 죄를 즐기지요? 죄를 즐겨요. 그래서 우리 한국 성도들이 만들어낸 계명이 있습니다. 십 계명 중에 열한 번째 계명을 만들었어요. 목사한테 걸리지만 않으면 된다. 목사한테 걸리지만 않으면 된다. 다 좋은 게 좋은 거다. 주님의 명령은 여러분 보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 너희의 거룩함이라. 음란을 버리고, 칠 절엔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은 부정케 하심이 아니요 거룩케 하려 하심이다. 거룩케 하기. 나를 더 거룩하기를 원하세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님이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의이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고, 하나님의 진리고, 예수님은 말씀이시다. 이렇게 믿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거룩함이라는, 더 거룩하라는 거예요. 더 거룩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명령이요, 여러분들에게는 어떻게 들려옵니까? 그냥 저것도 이 목사 또 뭐 얘기하네. 하나님의 말씀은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발에 걸면 발가락걸이 라고 해석하고 있네 라고 생각하는지요. 난 그렇게 살지 않았거든요, 아직까지. 저도 임기응변만 했으면, 하나님의 음성 안 듣고 내 의로, 의지로 했으면, 사람들 비유 맞춰가면서 목회했으면 미국에서 큰 목회했습니다.
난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려고 애쓰고 그 음성 따라 살려고 애쓰고 그 음성이 최고로 인정하기에 난 우리 성도들 몇 명, 내게 맡기신 몇 명이라도 거룩한 신부가 되기를 원하는 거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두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하였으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거룩함입니다. 그 하얀색 페인트, 우리 하얀색 이렇게 했는 줄 알았는데요. 그 미국 철물점 딱 가보니까 하얀색만 책이야. 하얀색만 그 페인트 가게 가보니까 한 페인트가 한 장에 하얀색이 있는 게 아니라 책자로 돼 있어요. 페인트가 하얀색이. 빨간색, 노란색이 전부 다 하나의 책자로 돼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게 뭐냐면 거룩함이에요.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남이사 전보 상태 뽑아서 이빨 쑤시던 멍석 말아서 담배 피우던 상관하지 마라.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그 사람들 지옥 갈 때 따라갈 거 아니면 상관할 거 아니에요. 또 한 번 더 따라하면 나와 하나님과의 영원한 관계다. 일본 가서 이 얘기를 했더니요, 막 그 사람들 홀딱 뒤집어서 어떻게 전보상대 뽑아가지고 이빨을 쑤시고 멍석을 말아서 담배를 피냐고 막 뒤집어지더라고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걸리지만은 하나님 불꽃 같은 눈으로 보고 계시고 기록했다 그러고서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나중에 하나 날개 하리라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려. 사랑하는 여러분, 요한일서 삼 장 이 절 삼 절의 말씀을 합니다. 재림 때에 우리들이 어떤 모습이어야 될까를 성경은 밝히 말씀을 합니다. 거룩한 성도의 삶이 어떤 것인가를 밝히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재림 때 주 앞에 서길 원합니까? 거룩한. 그래서 흰옷 입은 거고, 흰옷은 주님 우리가 만들어 입고 나가는 게 아니에요. 이장민 목사 그, 거기가 잘못한 게 천구백구십이 년인가요? 다미선교에서 잘못한 게 뭐냐면 흰옷 입고 전부 다 그 시간을 기다렸다는 거예요. 성경이 자기가 흰옷 입고 준비, 주님 맞이하라고 준비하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주님이 입혀주시고 주님이 흰옷 입혀주시는 거라고요. 이 땅에서 내가 예수 이름을 믿고 고백한 그 예수 이름을 믿고 거룩한 삶을 살아드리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면서 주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은 나에게 거룩을 요구하신다. 다른 거 요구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 믿는 믿음이 있다면 거룩하라. 거룩하라. 이거 명령하는 거예요. 근데 먼저 이게 있어야지, 내 안에. 이게 있어야지. 이게 가장 큰 중요한 핵심인데, 예수 없어서 거룩한 삶을 사는 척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 버림받습니다. 지옥 갑니다. 그러나 내 속에 예수, 예수의 생명 살찌고 피 흘린 공로가 있다면 성경의 역사와 그 놀라운 이적과 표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적에 우리 다른 거 보는 게 아니라 예수 믿는 믿음을 보시고 그 다음에 거룩한 삶, 성화된 삶을 살았는지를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게 면류관 씌워주고 그에게 보상하시는 거예요. 우리, 나는 우리 성도들이 긍지를 가지고 예수 믿는 긍지, 하나님의 자녀라는 긍지를 가지고 거룩하게 살아야 되고, 내세의 소망, 진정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보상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상주심에 대한 그 보상을 바라보고 소망을 갖고 거룩한 삶을 사는 겁니다. 예수처럼 될 사람들인데 한번 따라합니다. 나도 예수처럼 될 사람이다.
예수처럼 될 사람이다.
예수처럼 될 사람에게 예수의 접붙임 받은 자, 예수에게 접붙임 받은 자가 예수처럼 사는 자요, 예수에게 접붙임 받은 자가 예수처럼 될 자요. 하나님께서 오실 때에 그런 자들을 구원하시고 그런 자들에게 생명 주시고 그런 자들에게 은혜 주시고 그런 자들에게 영원한 은혜와 은총과 능력과 이적을 주는 것으로 보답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거룩하리라. 예수로 거룩하리라. 말씀으로 거룩하리라. 성령으로 거룩하리라. 기도하십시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예수로 성령으로 거룩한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 이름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